기도해 주셔서 기도원에 잘 갔다가 왔습니다. 오늘 135편을 이 시간에 나누는 것이 기쁨입니다. 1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그렇게 찬양을 주문하고 있는데요. 이게 21절까지 계속 연이어집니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찬양을 명령하셨을까? 그것은 그렇게 우리를 지었기 때문이죠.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찬양을 위하여 우리를 조성하셨다. 이것이 성경의 증언 아닙니까? 그러면 찬양하면 승리, 찬양 못하면 좌절과 절망과 실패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어제 그 부흥 어게인이라는 그 CTS에서 방영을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8시부터 한 10시 10분 그때까지 이렇게 귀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그 방송에 참여하면서 느꼈던 것은 저는 그렇게 스태프들이 많이 온지는 몰랐어요. 올 줄은 몰랐어요. <laughs> 몇 명 오겠거니 했는데 상당히 많이 와갖고 또 그 방송 장비도 엄청 가지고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리허설도 뭐 이른 시간부터 계속 리허설을 하더라고요. 우리 찬양팀들이 다 우리 교회 교인들이었으니까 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다 아는 건데 제가 저 앞에서 이제 뭐 6시부터 리허설 한다고 그래서 앉아 있는데 이제 나와서 뭐 이렇게 해라, 뭐 저렇게 해라, 뭐 이렇게 지시를 아주 자세하게 하더라고요. 왜 그래요? 돌발 변수가 있기 때문이죠. 변수가 있는 방송은 그 힘든 겁니다. 예상치에 딱딱 들어맞아야 되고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실제로 그렇게 이제 시간들이 착착착 그 타이밍에 맞춰서 지나가는데 제가 다 알고 있는데 제가 앉아 있는데 그 옆에 뭐 PD도 있고 AD도 있고 뭐 그러는데 그 AD라는 분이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서 계셔야 된다고. <laughs> 그냥 제가 앉아 있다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또 마이크도 본인이 잡고 있어.
딱 주고 딱 가고, 그게 이제 다 이제 돌발 변수가 없게 이제 다 시스템화 되어 있어서 방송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삶에 돌발 변수가 있습니다. 변수가 있지요. 그게 뭐예요? 예기치 못한 사고가 있을 것이고, 사건도 있을 것이고, 고난이 있을 것이고, 여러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돌발 변수에 당당하고 좌지우지하지 않고 그냥 곳곳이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그 한 가지 탁월한 비결, 그게 뭐냐? 그게 찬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쭉 보게 되면 알 수 있지만 하나님이 이미 과거의 사람들을 지켜주셨고 이미 내 태어나기 전부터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셨고 역사하셨다. 그에 대한 내용을 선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찬양은요, 이 말씀의 현실화예요. 말씀이 그저 과거의 이야기, 남들의 이야기, 그저 기록된 문서, 이게 아니고 이 찬양을 하면서 나와 이제 이렇게 결부시키는 겁니다. 결합을 시키고, 그리고 말씀이 내 삶의 현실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거가 찬양인 거예요. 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찬양을 두 곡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랜만에 새벽 기도를 드리다 보니까 첫 곡은 잘 몰라요. 잘 모릅니다. 예배 드림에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잘 몰라요. 근데 왜 반복을 합니까? 그 반복하는 이유는요, 진짜 내게 되기 위해서, 그리고 진짜 새 노래, 새 찬양이 되기 위함입니다. 처음에는 그 가사의 내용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근데 부르면서, 부르면서 아, 그렇구나. 한마디 한 소절 한 소절들이 다 이제 내게 이제 결부시키는 것이죠. 우리가 138장을 불렀나요? 거기, 에? 아, 그렇구나. 그렇죠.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그죠? 근데 그 찬양을 우리가 많이 반복적으로 부릅니다. 그러면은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처음에는 와닿지 않습니다. 근데 다윗이 그와 같은 찬양을 불렀고 모르긴 몰라도 시편에는 없지만 창세기 38장, 37장 보면 요셉도 그 찬양을 불렀을 것 같아요. 야곱도 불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옛 우리의 앞서간 성도들이 그와 같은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게 말씀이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눈 135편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옛 성도들의 애환 그리고 고백 이런 것들이 내게 이제 깨달아지는 거야. 아, 그래, 나랑 똑같구나. 나랑 똑같이 힘들고 어려웠구나. 그러면서 그래, 나도 은총의 시간이다. 그래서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실제로 우리 삶에도 중한 죄짐을 벗고 정말 하나님께 기뻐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것이요, 나의 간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찬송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송에는요, 이제는 부르고 부르면서 나의 감정이 깃들어지는 거죠. 오늘 본문도 보십시오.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찬송이 명령이지만 근데 이 찬송을 하면서 찬송을 부르는 내가 찬송 없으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았구나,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내 인생에 아무리 변수가 많고 아무리 돌발 변수가 있다 해도요, 상수를 기억할 수 있어요. 그 상수는 뭡니까? 은혜예요. 변하지 않는 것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이 방송도요, 상수가 있더라고요. 변수가 있는 것을 다 제하면서 반드시 특히 기독교 방송에는 있는 것이 그게 은혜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성도들이 함께하고 같이 웃고 같이 나눌 이야기가 쭉 이제 퍼져가고 그것을 함께 깨달으면은요, 그게 얼마나 기쁨이 되고, 그러면은 그 방송은 성공한 겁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돌발 변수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그렇지만 항상 내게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 그게 상수 아닙니까? 변하지 않는 그리스도의 동행, 주인 되심, 이것을 깨닫고 놓치지 않으면은요, 분명히 승리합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라는 성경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다, 이걸 알 수 있어요. 제가 기도원에 가가지고요, 뭐 특별히 만날 사람이 없잖아요. 혼자 있으니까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말을 안 하다 보니까, 이 사람과 말을 안 하다 보니까 하나님과 이렇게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지켜주셨고 교회를 어떻게 인도해 주셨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잖아요. 그랬더니 제 삶에 정확하게 변하지 않았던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몇 주 동안 계속 은혜에 대하여서 우리 성도들과 나누었습니다. 주일의 주제는 은혜였어요. 근데 진짜 은혜 빼면 내 삶 가운데 무엇이 남을까? 아무것도 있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고 기가 막힌 그런 삶 가운데서 살려주셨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찬양은 자꾸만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제 삶 가운데서만 그렇습니까? 제 하루에만 일어나는 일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부정할 수 없는 은혜가 쫙 펼쳐져 있었어요. 근데 그걸 누가 알 수 있느냐? 찬양하는 자가 알 수 있더라. 찬양하는 자만 깨닫더라. 왜요? 찬양은 이게 왜 명령입니까? 찬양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것을요 그냥 잊을 수 있어요. 이 한날도요 강제적으로 뭐 손 들면서 입을 벌려가면서, 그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가만, 내 영혼의 은총이 뭐지? 이렇게 이제 가사 말씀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찬양이 우리를 형성케 하는 기가 막힌 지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너 찬양하면서 너 지금 진짜 입만이 아니라 네 마음도 따라가고 있냐? 네 인생 가운데 내가 얼마나 너를 위하여서 수고했는지 아냐? 그러니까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수고의 족적인 거예요. 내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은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을 하셨고 드디어 내가 태어났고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왔는가. 이 아침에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로 이 새벽을 깨었는지 모릅니다. 복대 일수는 찬양해야 되니까, 그렇죠? 반강제적으로 오셨을 수도 있고, 근데 어떤 이유로 오셨든지 간에 하나님은 이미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찬양의 내용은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들을 창조하셨고 어떻게 지금까지 섭리하셨는가, 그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3절부터 보게 되면 여호와의 이름이 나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특별한 소유로 여러분들을 삼으셨는지 그 내용들이 쭉 그 주옥과 같이 펼쳐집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셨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구원하신 역사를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애굽이 나옵니까? 적들과 징조, 바로, 신하, 왜 이런 이름들이 나옵니까? 11절에 보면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 왜 이런 험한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이게 다 시험거리고요, 인생 변수인 거예요. 돌발 상황인 거예요. 내가 원하지 않았던 거. 기가 막힌 웅덩이, 인생의 눈물 골짜기, 그 원인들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뭐 고난 받고 싶어서 고난 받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직장에서도 어디에서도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원수 같은 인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때로는 가정에서도 그럽니다. 내 자녀가 내게 가시가 될 때가 있고 내 부모가 상처를 줄 때가 있어요. 내 형제 자매는 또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살아가면서 남의 도움이 되며 사십시다. 적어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내 형제 자매 기쁨의 이유가 돼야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요, 가시가 된다니까요. 여러분들이요, 자녀이지만 그냥 내 습속에 따라서 살다 보면 부모의 가시가 될 때가 많더라니까요. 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생각 없이 지나다 보면 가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단하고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찬양하며 살리라. 찬양의 도구가 되리라. 그러면 남들을 위해서도요, 가족이라도요, 내가 도움의 손길이 돼야지 장애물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왕이면 하고 싶은 말을 참으십시다. 도움되지 않는 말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좋은 소리도요, 계속하면 그게 잔소리예요. 그게 딴소리예요. 그러니까 조금 참고 기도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축복의 말을 쏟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아내들이요, 한 50대고 60대면 남편을 피하고 싶대요. 될 수 있으면 남편을 방치하고 싶대요. <laughs> 왜 그래요? 하도 말을 들어서. 우리 남편들이요, 그러지 마십시다. 그냥 입을 좀 다물고 기왕이면 축복의 말. 당신 예뻐? 당신 사랑해. 조금 할 수 없는 말이지만 그렇게 하고, 우리 아내들이요, 그렇게 남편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다. 자녀들만큼 불쌍한 인생이 어디 있어요? 부모만큼 우리가 챙겨야 할 인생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면 결단하고 각오해서 우리가 함께 있는 시간이요, 가족이라 해도 짧습니다. 진짜 짧아요. 어제도 나이 지긋한 앞서간 신앙의 선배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는요, 다 결론은 그거더라고요. 시간 짧다. 귀하게 여겨라. 진짜 귀하게 여기십시다. 오늘 한 날도 얼마나 짧겠습니까? 그냥 화살, 쏜 화살 지나가듯 지나갈 것입니다. 내일 또 주일이 되고 또 일주가 또 씩 지나가고, 오늘 내일 지나가면요, 8월도 끝나요. 그 더웠던 2025년에 이 8월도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는 안 와요. 기왕 끝나는 8월 끝자락이니까 오늘 그저 우리는 심을 수 있는 기쁨을 심읍시다. 왜요? 하나님께서 상수가 되셔서 항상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니까. 그 찬양하는 자는요, 그게 기쁨의 이유예요. 나는 여전히 힘들고 내 몸에 질환이 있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없지 않지만, 그러나 오늘 찬양의 이유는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21절 이 긴 비교적 133, 134 다 짧잖아요. 근데 갑자기 왜 21절이 이렇게 깁니까? 그 이유는 찬양의 이유가 긴 거예요. 많은 거예요. 찾아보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자꾸 놓쳐요. 우리 한 가지만 꼭 기억하시고 마치십시다. 우리는 찬양하게 창조되어 있어요. 그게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러면은요, 우리의 여러 가지 돌발 변수도요, 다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을 기억합니다. 까짓 거 있어봤자지 뭐. 그러면은 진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것은 기도하고 찬양하는 자에게 이 인생이 컨트롤이 돼요. 네. 방송도요, 컨트롤 돼야지 이게 기가 막힌 방송이 되듯이 우리 인생도 기도하는 기도자의 컨트롤을 받는 그런 인생, 그게 기쁨의 인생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아예 top-down을 하세요. 가장 정점에 나는 오늘 끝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거다, 기뻐할 거다. 그거를 선포하고 그리고 아침부터 살아보십시오. 그럼 진짜로 그렇게 돼요. 공부도 그래야지 된다며요. 인생도 그렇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랬어요. 선포를 먼저 던지는 겁니다. 가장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내 인생 끝자락에도 감사, 내 하루 끝에도 감사, 반드시 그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조절하시는 인생, 내 기도대로 되는 인생, 우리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선포하며 감사하는, 찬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